왜 한덕수 후보가 대통령 후보로 나왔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정말 그거는 기본적인 예의도 없는 그러한 분 아닌가. 그리고 김문수 후보는 아무런 대안을 가지고 오지도 않았습니다. 내가 당을 이제는 대표하는 그러한 사람인데 왜 내 마음대로 어, 어, 할 수가 없느냐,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 그거는 정말 사소하고 아무, 아무 중요성도 없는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저는 잠깐 좀 기자 예, 예, 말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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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네. 오늘 어, 정말 우리 에, 우리나라를 어, 정말 어, 그 잿더미에서 어, 구하셨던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의 생가에 와보니까 어, 정말 제가 몇십 년 정부에서 일했고 또 인생을 살아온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어, 정말 감동스러운 어, 그러한 어, 마음이 느껴지면서 어, 진정으로 어, 존경심과 어, 그러한 그 어, 우리 대한민국을 살렸, 살리셨다는 그런 고마움을 느끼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의 사정이, 우리 국내외 사정이 에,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이 정말 무에서 어, 유로 한강의 기적을 어, 이룬 그때의 큰 결심을 했던 때와 아, 저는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대외적으로는 지금 통상 질서가 급변하고 있고 또 국제 질서가 요동치는 대변혁의 시기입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지정학적인 이러한 모든 문제도 우리에게 엄청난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북한과 러시아가 아주 저 밀접하게 군사협력을 하고 있고 어, 북한의 군사력은 계속 강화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화의 문을 열면서도 동시에 대화에 응하지 않는 어, 북한과 어, 북한에 대해서 어, 우리가 강력한 억지력을 확보해야 하는 어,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사안을 너무 너무 마치 영국의 챔벌린이, 챔벌린 수상이 어, 히틀러에 대해서 어, 아주 그냥 무사한이란 그런 태도에 빠져가지고 어, 어, 평화협정 하나 어, 종이에다가 사인한 거를 가지고 아, 영국은 이제 에, 독일의 침공으로부터 완전히 이제 안전해졌다, 이렇게 국민들에게 보고하고 만족해하던, 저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가 한미동맹을 기초로 해서 한미일 간의 군사적인 또, 어, 또 같은 이런 인권이라든지 법치주의 이런 거를 같이 공유하는 국가로서, 어, 우리의 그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할 수 있는 확고한 그런 억지력을 가지면서 동시에 우리가 대화의 창을 열어야 된다. 마치, 마치 평화만 주장을 하면 평화가 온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순진한 발상은 정말 우리 현명한 국민들이 결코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 근간에는 우리의 그, 어, 기본적인 사회적인 질서를, 국가적인 질서를 규정하는 헌법이 이제는 새로운 시대정신에 맞춰서 새로운 옷을 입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그러한 우리의 질서를 근본적으로 안정시키고 강화시키는 헌법의 개정이 없이는 이제는 우리의 경제도, 민생도, 외교도, 국방도, 어, 있을 수 없다. 국방의 어떤 하나의 우리의 원하는 이러한 상황은, 어, 만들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시에 에, 대외적인 관세 폭탄에 대비한 통상 문제도 우리가 반드시 다음 정부에서 해결해야 됩니다. 아, 선거는 유월 삼일이고 우리의 통상 문제의 해결은 주어진 시간은 칠월 팔일까지입니다. 아, 물론 한미 간에 에, 제가 트럼프와의 대통령과의 통화를 통해서 이제 그러한 기간 동안에 협력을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그 팀을 만들고 그리고 과제를 어, 확정하고 이런 진전은 있, 있고 또 그러한 서로 간에 지금 그, 그 협력적인 협의가 진행은 되고 있습니다만은 아마도 최종적으로는 유월 삼일 선거가 끝난 다음에 이러한 통상, 아, 문제, 관세 폭탄의 문제에 대한 한미 간의 에, 그러한 타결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더 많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동안에 민주당과, 아, 여러 그 민주당의 정치인들이, 아, 통상에 대해서 손을 떼라 이런 주장을 많이 했습니다. 아, 우리가 지금 그렇게 기다리고 맡겨둘 수 있는 그런 여유는 없습니다. 매일매일 우리 자동차 업계와 또 알루미늄과 철강업계는 이십오 퍼센트의 품목 관세 밑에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분들에 대한 배려를 하지 않고, 어, 단순히 정치적인 이유로 협상을 중단해라 라고 하는 것은, 어, 말하자면, 어, 그 본인들의 정부가 아니면, 어, 딴 정부가 이런 문제를 진전을 보이는 것은 못 보겠다 하는 일종의 놀부 심보밖에는 저는 되지 않는다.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우리한테는 그럴 여유가 없고 우리의 국익을 지키면서도 해야 할 일은 해야 하는 정부가 되어야 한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쪼록 이러한 과정에서 저는 단일화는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국가와 민족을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의 그 약자의 보호를 제대로 하고 그리고 통상마찰과 국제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어, 그리고 어, 지정학적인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존경받고 사랑받는 그러면서도 안전을 보호하는 이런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어, 반드시 예, 그러한 그 취지와 그런 뜻에 동의하는 분들이 모여야 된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 점에서 어, 저는 김문수 후보와 오늘 오후 네 시에도 어, 다시 예, 논의를 하겠습니다. 아, 이제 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 이러한 문제는 바로 우리 국가와 국민의 근본적인 모든 구조와 삶과 연계되는 거기 때문에 사소한 자기의 불편함, 자기의 문제 이런 것들은 그거는 구정치인이나 하는 그러한 저는 행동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가와 국민을 생각한다면 더 이상 머무르지 않고 그동안에 수십 번 어, 우리 김문수 대표가 약속한 것처럼 어, 국민의힘의 후보가 되면 즉각 한덕수 후보와 어, 단일화 논의를 시작하겠다. 처음서부터 끝까지 약속을 했습니다. 이제는 저는 그 약속을 지키라고 오늘 오후 네 시에는 어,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거를 지키지 않는 사람은 그거는 국가와 어, 제가 어, 평가를 할 일은 아닙니다만은 많은 어, 대한민국의 미래, 우리의 경제, 민생을 걱정하는 분들에 대한 저는 큰, 큰 신뢰와 결례와 또는 그분들에 대해서 정말 못할 일을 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굳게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그러면 음, 기자 질문 한 세 분 정도 받겠습니다. 아, 항상 예, 소속과 성함을 말씀해 주시고요. 아, 질문 받겠습니다. 예, 예.
채널A 남영주 기자라고 하는데요. 그 단일화가 필요하시다고 말씀하셨지만 김문수 후보가 티비 토론에 불참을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고 본인이 제시한 단일화 방식이 있잖아요. 뭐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에 토론을 하, 하고 나서 여론조사 하겠다. 이 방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그 모든 방식은 저는 당에 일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이 정하는 모든 방식을 다 받아들일 겁니다. 따라서 어, 오후에 이, 뭐, 뭐 하려고 했었던 만약 토론회가 당이 정하는 것이라면 저는 당연히 그걸 따르고 김문수 후보가 참석하든 참석하지 않든 저는 그 후보 저 토론회 장소에 나갈 겁니다. 그리고 어, 김문수 후보가 요청한 네 시의 면담도 어, 제가 오늘 원래 대구 일정은 저녁까지 하는 걸로 돼 있었습니다만 어, 중간에 에, 조금 그 일정을 조정을 해서 네 시에 그 서로, 서로의 회합에도 어, 참석을 하겠습니다. 어제 보니까 저는 사실 저의 입장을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백불에 더 추가할 것이 없다. 그리고 김문수 후보는 아무런 대안을 가지고 오지도 않았습니다. 어, 제가 어, 당에다 일임하고 당의 모든 거에 따르고 그리고 어, 어, 그 우리 등록을 할 때까지 단일화가 되지 않으면 저는 등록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한 것에 대해서 그 어떤 대안도 없었습니다. 다만 어, 당이 본인을 괴롭힌다. 예를 들면 뭐, 뭐 내가 당을 이제는 대표하는 그러한 사람인데 왜 내 마음대로 어, 어, 할 수가 없느냐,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 그거는 정말 사소하고 아무, 아무 중요성도 없는 얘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제 제가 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저는 백불을 하지 않고 어, 그냥 양해를 구하고 갔습니다만, 그 다음에 김문수 후보가 이렇게 에, 뭐, 뭐 김문수 후보 팀과 김문수 후보가 말씀하시는 것들이 저는 대단히 사실이 아닌 일들을 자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네 시에 회동이 끝나면 김문수 후보와 같이 여러분들 앞에 서서 어, 어, 사실이 아닌 얘기를 하면 분명히 사실이 아니라는 말씀을 확고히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딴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물론 후보에 따라서 각자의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예, 분명히 다르다고 생각은 합니다. 이것은 국민들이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시점에서는 우리의 현재의 누란의 위기에 처한 우리 대한민국을 봤을 때 지금 내가 꼭 되어야 되겠다, 저 사람은 뭐 안 되겠다 하는 거는 그거는 국민들이 판단하실 일이고, 그 후보로 나선 분들이 본인의 필요성에 의해서 자꾸 얘기를 하는 것은 우리 국민들을 정말 정말 현명한 국민들을 실망시키는 일일 것이다. 저는 아무 욕심도 없습니다. 헌법을 바꾸고 그리고 어, 국민과의 동행을 하면서 약자를 보호하고 더 좋은 제도를 만들고 그리고 통상 문제 해결하고 그리고 개헌해서 우리나라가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좋은 나라를 만들어서 우리의 미래, 우리의 청년들에게 넘겨줄 수 있도록 하는 것 이상은 저는 아무런 욕심도 없고 아무런 저의 욕망도 없습니다. 아, 저는 제가 삼 년만 하기로 했고 이러한 취지를 우리 국민들이 충분히 저는 알아주시리라고 믿고 어, 그럴, 그런 데서 그렇게 제가 왜 대통령 후보로 나설 수밖에 없었는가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왜 한덕수 후보가 대통령 후보로 나왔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정말 그거는 기본적인 예의도 없는 그러한 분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에는 제가 가서 그분이 잘못하고 있는 거는 분명히 잘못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앞에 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질문 한 번만 더 받겠습니다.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충분히 기자분들의 어떤 그런 궁금증이 해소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예, 오마이뉴스 조정훈 기자입니다. 그 총리님께서 모셨던 대통령, 네, 잘 계십니다.
우리, 우리 오 사장님 잘 계세요? 예.
총리님께서 모셨던 대통령분들 중에 공교롭게도 두 분께서 비상계엄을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 한 분이 오늘 여기 오신 박정희 전 대통령이신데요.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과 박정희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총리님이 생각하시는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어, 물론 아마 헌법의 규정도 조금 좀 달라지지 않았나. 제가 뭐 거기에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아마 그런 측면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분명한 거는 이제는 우리의 국민들이 그러한 그, 그 비상계엄, 비상계엄에 대한, 아, 비상계엄을 선포한 분들은 대통령은 더 계셨죠. 지금까지 뭐, 어, 상당한 숫자가 어, 비상계엄이 선포됐고 또 뭐 전쟁 때도 선포됐고 국내적인 그런 때도 선포는 됐습니다만, 분명한 거는 이제 우리나라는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고 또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 국민들이 예, 무엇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인가, 무엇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인가를 분명하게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어, 어, 그 당시에 국무회의 내지는 그런 그 국무위원들의 모임을 어, 저 대통령께 건의드렸던 저도 바로 우리나라의 지금 국제적인 위치, 또 우리 국민들의 여러 가지 이런 그 국정에 대한 생각, 이런 것들이 옛날하고는 많이 다르지 않나. 그런 것 때문에 우리 국회가 신속히 그러한 해제 결정 요구를 했고, 또 거기에 따라서 저도 즉시 우리 대통령님께 말씀을 드려서 우리 국민들의 뜻을 따르도록 그렇게 해제하도록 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상황은 많이 달라졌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아마 다시는 그런 그, 어, 법률에, 헌법에 에, 딱 맞지 않는 그러한 그, 어, 예를 들면 그런 비상조치를 어, 저는 우리 국민들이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고, 또 우리 공무원들도 계속 그런 문제에는 동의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믿습니다.